대박이죠? 제가 오늘 먹을 거는 크너플이라는 건데 크로플 플러스 도넛 이렇게 해가지고 그 크로플 사이에 크림이 있는 거예요. 대박이죠? 저 이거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가가지고 사왔어요. 일단 얘부터 먹어볼게요. 맛있다. 이렇게 크림이 안에 있어요. 대박! 대박이죠? Oh my god. 겉에 이 코팅이 진짜 대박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아, 그럼 크림도 맛있고, 아까 너무 맛있는데요, 진짜? 아, 맛있다. 이거는 애플 시나몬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렇게 애플잼. 필링은 그 일반 그냥 빵집에서 파는 그 애플파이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는 피넛버터. 얘는 별로 안 달아요. 제가 땅콩잼을 좋아해가지고 이걸 고르긴 한 거였거든요. 근데 별로 안 달아요, 생각보다. 좀 고소하고 담백한 느낌? 크림이 진짜 듬뿍 들어가 있어요. 강추해주신 거. 여기 이렇게 블루베리 크림치즈 들어가 있어요. 맛있다. 이거 맛있어요. 근데 일단 저는 얘가 제일 맛있어요. 얘가 진짜 미쳤어요. 얘 진짜 맛있어요. 얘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거. 그냥 이렇게 크로플. 이게 제일 맛있어. 위에 코팅 진짜 너무 대박이다. 아, 대박이야.
위에 탁탁 깨가지고 먹잖아요. 와, 너무 맛있어 이거. 코팅이 너무 맛있다. 저는 기본이 제일 맛있었어요. <laughs> 빠이빠이. 이거는 고기 짬뽕이고요. 이거는 그냥 기본 짬뽕. 그리고 탕수육. 잘 먹겠습니다. 근데 진짜 고기 대박이다. 이거 메가톤. 저 메가톤 처음 먹어봐요. 맛있는데? 쫀득쫀득하다. 얼음 꼈어요, 얼음. 쫀득해. 이거 귀엽죠? 머랭쿠키예요. 귀여워. 이거 먹어봐. 귀엽지? 미안하다, 친구들아. 이 조그마한 건 서비스로 주신 거예요. 이거는 화이트 파이? 화이트 파이 처음 봐요. 응? 맛없어. 이거 진짜 아니에요. 이거 하나 더 먹을래요. 아니, 이거 식감이 떡 식감이 아니에요. 완전 깜짝 놀랐어 나. 뽀얗다. 뽀얘. Oh my god.
오, 초코 흘렀어. 아, 미쳤다. 이건 먹으면 입이 난리 나는 것 같아요. 너 하나 줄까? 하나 줄까? 김밥이랑 스낵면. 이건 고봉민 김밥이에요. 이건 원조, 이건 돈까스. 김치. 자고로 김밥은 꼬다리가 맛있는 법. 맛있어! 나 잘 끓였지?
잘 구워.
저는 라면 꼬든 거 좋아해요. 뜨거워. 고봉민 돈까스 김밥이 제일 맛있어요. 이건 원조김밥. 돈까스 김밥이 최고야.
후식은 랜디스 도넛. <laughs> 신나라. 따라라라랑 따라라라라. 오! 헐, 이건 버터크럼이거든요. 일단 잘라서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맛있는데? 별로 안 달고 되게 위에 이 가루가 꼭 코코넛 위에 그 가루처럼 뭔가 사각사각거려요. 이거 완전 맛있는데요? 다음에는 그 카야 도넛을 먹어보고 싶어요. 그리고 이거는 초콜릿 크론디. 오리지널 살까 하다가 전 초콜릿을 좋아하니까 뭔가 페스츄리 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 설탕이 묻어져 있어가지고 꼭 그 crispy glazed 같은 느낌이에요. 맛있다. 뭔가 시럽이 밑에도 묻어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버터크럼 가루가 묻어가지고 하얀 색깔 있어요. 얘가 apple fritter. 음? 뭐지? 뭔가 절여진 사과 조각들이 박혀있긴 하거든요. 요런 데가 되게 딱딱하고 바삭해서 맛있고 안에는 촉촉한데 이거 버터크럼이랑 초콜릿 크론디보다는 별로예요. 제일 잘 나가는 것들로만 사온 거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별론데요.
생긴 건 되게 달 것 같이 생겨서 별로 안 달고 뭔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요. 이거는 베이컨 롱존인가 그랬는데 이게 되게 단짠이라고 맛있다고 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한번 사와봤어요. 진짜 베이컨 맛 나요. 진짜 그냥 베이컨 맛 나요. 오, 뭐야? 베이컨 밑에 시럽 같은 게 깔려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단짠이라고 한 것 같아요. 위에 뿌려져 있는 이 가루 알갱이들이 뭔가 맛있어요. 저는 식감이 되게 좋은데요. 짠! 구워먹는 치즈 먹을 거예요. 허기져서 안 되겠어요. 이렇게. 얘는 굽자마자 먹어야 맛있어요. 굽자마자. 이렇게. 그리고 중요한 거. 연유. 연유가 빠질 수 없어요. 대박이죠? 바로 먹어야 돼. 바로 연유 찍어서. 아, 너무 맛있는데? 대박, 노릇노릇. 이렇게 연유를 듬뿍 찍어서. 너무 맛있어. 노릇노릇. 근데 이건 진짜 바로바로 먹어야 맛있어요. 좀만 굳거나 그러면 맛이 완전 떨어져. 바로 먹어야 돼, 바로. 마지막이에요. 끝났어, 이제.
연유를 듬뿍 묻혀서. 아, 너무 맛있다. 진짜 꿀떡꿀떡 넘어간다. 마지막 한 점이에요. 아, 너무 아까운데? 순삭이다. 너무 맛있다.